네, 안녕하세요, 로일리머입니다. 오늘도 이렇게 스피또 이천 열 세트를 준비해 봤는데요. 거두절미하고 스피또 이천 열 세트 당첨 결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빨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생각보다 오래 걸리더라고요. 어, 네, 여기 뭐야, 백조 당첨됐고요. 네, 아래는 꽝이고요. 한번 위에 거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이천 원. 네, 첫 번째 장 이천 원 당첨되었고요. 네, 여기 또 우선 이 성 당첨되었고요. 오, 네, 여기 일단은 뭐야, 음료수? 네, 당첨되었고요. 밑에 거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 등도 없고요. 이 등 없고요. 이천 원. 네, 이천 원 당첨되었습니다. 여기도 이천 원이겠죠? 네. 이게 이천 원이 아닐 수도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이렇게 네, 세 번째 장은 전부 꽝입니다. 네, 네 번째 장도 꽝이고요. 이제 거고, 그렇다면 사 등. 어, 네, 처음으로 사천 원이 나왔네요. 네, 네, 위에서 당첨되었습니다. 사천 원일지 이천 원일지. 어, 네, 연속으로 사천 원. 음료수. 네, 음료수 당첨됐고요.
삼 등 없고요. 일 등 없고요. 네, 이천 원 당첨되었습니다. 네, 꽝! 세 번째 꽝 종이가 나왔고요. 어, 네, 성성 이렇게 해서 일단 당첨은 되었고요. 네, 여기도 없고 위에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등 없고요. 이 등 없고요. 삼 등 없고요. 사 등 없고요. 오 등, 어, 네. <laughs> 순서대로 나왔네요. 사천 원 하나 더 당첨되었습니다. 어, 네. 여기 음료수 당첨되었고요. 어, 이 등 없고요. 육 등, 네, 이천 원 당첨되었습니다. 그렇게 해서 총 일곱 장이 당첨이 되었는데요. 오늘은 네, 영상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모두에게 행운이 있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